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뇌심혈관계 질병에 대한 인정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주일에 오십이 시간 이상 근무를 해야 인정될 가능성이 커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만성적인 과로 말고 단기 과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단기 과로란 업무가 갑자기 증가하는 이런 상황들을 말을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뇌심혈관계 질환에 대해서는 고용노동부 고시에서 기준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걸 토대로 근로복지공단에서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세 가지로 과로 여부를 판단을 합니다. 재해가 발생하기 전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발생한 돌발적인 과로, 일주일 전에 발생한 단기 과로, 그리고 십이 주 동안 발생하는 만성적 과로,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각각 있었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단기 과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재해가 발생하기 전에 일주일 동안 업무 시간을 계산을 해봤더니 그 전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업무 시간이 증가했다, 아니면 업무량이 증가했다, 이런 것으로 인해서 뇌출혈이나 심근경색이 발생을 했다면 업무상 재해로 보겠다, 이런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홍수나 폭설이 일어나면은 관련된 분들이 업무량이 굉장히 늘어나죠. 이런 경우들. 아니면은 어, 코로나 때 이런 실제 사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교대 근무를 하셔야 되는데 이십사 시간 근무하시고 퇴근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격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며칠 동안 일을 굉장히 많이 하신 거죠. 그걸로 인해서 쓰러지신 경우, 이런 경우들처럼 평상시에는 이렇게 일을 하다 갑자기 업무량이 증가한 경우에 몸이 버티지 못하고 쓰러졌을 때 이것을 우리가 단기 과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용노동부 고시에서 이런 부분 규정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터널에서 발파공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굉장히 육체적으로 힘들겠죠. 바위를 뚫어서 다이너마이트나 이런 것들을 설치하고 큰 폭파음이 들리고 이런 환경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주 사십 시간을 근무하신 것 같아요. 평균을 내보니까는 삼십칠 시간 정도, 휴가나 이런 것들 빼면 아마 이렇게 나올 텐데, 발생 전에 갑자기 오십이 시간으로 업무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공단 판정서에 세부적인 사정이 나와 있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사 공기를 맞춰야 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교대를 해야 되는데 교대할 사람이 근무를 못 한다거나 이래가지고 대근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사십 시간에서 오십이 시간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 인과관계를 인정을 했고요. 두 번째 사례는 조선소에서 용접공으로 일을 하시다가 뇌출혈이 발생한 사례입니다. 이 건 같은 경우는 조선소다 보니까 이 배를 만드는데 누유 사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사고가 발생하다 보니까 대처를 해야 되고 용접량도 막 늘어났던 거죠. 내용을 보니까는 이십사 시간 이내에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 돌발 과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누유 사고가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한 돌발적 상황을 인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거를 대처하기 위해서 며칠 동안 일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업무 시간이 육십오 시간까지 늘어난 겁니다. 평상시에는 사십사 시간 근무하시다가 육십오 시간으로 굉장히 늘어났죠. 이 과정에서 발생한 뇌출혈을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교대제 근로하시는 택시 노동자 사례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열두 시간씩 교대 근무를 하셨는데 야간에도 근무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간 근무 시간을 가산을 했겠죠. 삼십 퍼센트. 그렇게 계산을 해봤더니 평균적으로는 사십육 시간 정도 근무를 하셨는데 육십삼 시간으로 업무 시간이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판정서 내에 구체적인 사정이 나와 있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교대 근무다 보니까 가능성은 다음 교대자가 근무를 할 수 없었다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규정이나 이런 것들 채우려고 업무를 좀 늘려서 매출을 좀 늘리려고 하셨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업무상 부담 가중 요인이 여러 가지로 겹쳐서 업무상 재해로 인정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세 가지의 사례를 서로 한번 정리를 해봤더니 증가율이 보면은 뭐 삼십칠 퍼센트, 많게는 사십칠 퍼센트까지 업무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이런 경우처럼 재해가 발생하기 전 일주일 동안의 업무 시간이 이전의 십일 주 기간 동안 비교해서 얼마나 증가했는지 이런 걸 살펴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직접 했던 사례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원래 이제 이 사건은 서울에서 수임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울산에 있는 본사까지 해서 계속 출퇴근을 자주 하셨더라고요. 출장이죠. 불규칙적으로 가시긴 했는데 이 재해가 발생하기 직전에 한 이박 삼 일 정도 자주 오갔던 시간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케이티엑스나 항공기를 이용해서 서울과 울산을 많이 오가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일을 하시다가 주말에 쉬던 중에 뇌출혈이 발생을 했고 한 달 사십 일 정도 지나가지고 결국 안타깝게 사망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산재 신청을 했더니 회사에서는 출근할 때 찍는 시간 이런 것들만 제출을 했고, 심지어 울산에서 근무한 거는 카드를 찍지 않았기 때문에 기록이 없다라고 제출을 했습니다. 굉장히 좀 성의가 없죠. 출장 시간이나 이런 것들 전혀 고려하지 않는 업무 시간만 제출을 했고 그냥 주 사십 시간 근무했다 라고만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질병판정위원회에 갔더니 위원들이 이렇게는 심의할 수 없다. 사업주의 자료가 너무 부실하다. 추가 자료를 내라. 심의를 보류를 했습니다. 이 회사 쪽에서는 결국은 자료가 없다. 울산에서 사용한 피씨 기록이나 이런 것들은 다 삭제가 됐다 라고 해가지고 결국은 제출을 안 했어요, 회사는. 그래서 질병판정위원회에서는 재해자 쪽, 그러니까 유족 쪽에서 제출한 자료가 더 신뢰성이 있다라고 봤고, 좀 케이티엑스나 기차 그리고 비행기 이런 것들 예약한 기록을 통해 가지고 업무 시간을 산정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업무 시간이 증가했다라는 점을 인정을 해서 재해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처럼 사용자와 재해자 쪽에 자료가 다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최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내서 우리 자료가 맞다라는 것을 위원들을 설득할 필요가 좀 있겠죠. 이렇게 오늘 본 사례들은 판정위원회 사례도 그렇고 저희가 진행했던 사례도 그렇고 이전보다 업무 시간이 갑자기 증가를 해서 버티지 못하고 쓰러진 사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시간제가 시행되고 나서는 아무래도 과로성 재해 오십이 시간을 넘는 사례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업무 시간이 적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부담 요인이 있으면 산재로 승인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 것처럼 단기적인 과로가 있을 때도 산재로 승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특별히 단기 과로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좀 살펴봤는데요. 내용 보시고 좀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저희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